이거 어, 보상 왜다 보상이야? 진리 합니다 그럼 하나만 잡으면 되는 네. 거 아니에요? 네, 그렇네 합니다 아직 없어요, 아직 없어요 바스님 아, 거기 가지 마요, 거기 가지 마요 클러스터 뭐야 <laughs> 뭐야 왜 이렇게 <laughs> 죽었대, 얘 달린다, 달린다. 하하하 <laughs> <laughs> 여긴 어디? 난 누구? 드론 굴릴게요. 몰라요? 들어가요? <laughs> 지금, 비클 빨리, 들어와서 설치해요. <laughs> 네, 아무도 없어요, 아무도 없어요. <laughs> 설치해요, 설치 빨리. 오케이, 오케이. 다. 허허. <laughs>

에비 러쉬 성공적 중성 그래서 나갈지 모르겠지만, 모르겠어요. 아유, 애매한데 기반 아컷 밖에 하나 있네요? 엑시컷 스 m 스탠지막 d 컷코 마지막 안은 t 빼이비어보에요 지하 어디 n 요 지하에 있는 거 같은데? 공사장에서 드 m s t a n 요요 n g I'm n 블랙 s 어 r e 아.. 이스드

Five seconds remaining. That's fair, that's fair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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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어, 뭐야? 뭔가. 몽타주 말했잖아. 거기서 들었다고. 아, 나가면 안 돼. 마. 나가면 바이러스. 안 돼. 몇분님 보고 계시는 거 아니었어? 요 키바 oh. 마지막 키바 나요? 키바 이거 아니야? 그런 거야. 키바 다운. 키바 다운. 죽었어. 죽었어. 그럼 하나 많아. 누구야? 몰라야 어떻게 알아? 더쳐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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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즈네. 피즈. 왼쪽 조심해요. 바이오 h a z 컨테이너. 나이스 a i n 진 r Nice. 아 i c e Top 4 last stop. Top 4 is s 하 c u r i n g the biohazard container. i n t e r v e 빼내치 가다가 갑자기 확 비벼요 방패 접은 어, 데 다리 놓여요 뭐. 다리 요아 저만더아도 죽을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빼내치 하다가 비벼요 왼손으로 비비고 비비 아, 안 되겠다 비비고 전투를 빕니다 저기 we n e e 총 t 이 a t So, 야 e 이 e Friendly victorious. h o s t i l s eliminated. First, we h 위 v e a pack of people. 에 지금 패스 지금 이스와오다다 내가 잡으려 했던 잘 아, 뺏었다 잘 뺏었다 아다 <laughs> <잘 뺏었다. 웃음> 아, 내가 양념이 넣은 건데 다 메짠이 때렸어 <웃음> <웃음> 아니에요 캐슬은 저도 좀 많이 때렸어요 3댕가 2댕가 아힙바나고생겼어 뭐 보여? 힙 네. 어 박스에는 아니겠지? 어 보여 박스. 머리카락 보여 힙 박스겠죠 펄스 너프다 나이스 수고링 이게 어안 좋아? 10번 더 던져봐 아니면 총을 던져 여기 어? 들어왔어요. 지금 이걸... 이쪽... 이쪽에... 세시아 어, 들어왔네. 아, 이치가야 되는데... 요호 확산... 요호... 쑨조로까 진짜 이거... 센 아, 라이너즈님 그냥 막성 건데 다 맞았어? 왜요? 어차피 지금 사고가 압도적인데... 어, 그 이쪽에 있는 거 같아. 애들이 단체로 내 덫을 밟지 않는 이상 사옥 못 넘어올게 라스트 뭐한 놈이 아씨 여기 뭐냐 어 1, 1층, 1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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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Q 여사온니 그쪽 나 1층 가시. 나가세요 지금. 어디요? 밖에 있어요. 밖에 있어요? 이큐 밖에, 밖에 나갔어요 지금. 캠기랑. 캠겠네요. <laughs> 어 나이스. 뭐지? 아, 당당하게 걸어갔는데. 당당. 어 여기 와. 뭐 있어요? <laughs> 이쪽 이쪽 에이씨 저쪽 에이씨 왔어요 로빈이 그쪽 레페인 것 같아요 에 네, 그쪽 레페이에요 엎드리 네, 엎드이없 엎드리 <laughs> 와 바보들이다 <에이스>. 나이스 나이스 <laughs> 창문에 있는 것 같아요 샷건 샷건 로시 하나, 하나 들어왔어 들어왔어 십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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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프 안 돼요 안에 방안방 침대, 침대 방. 옆에 면 돼요 바로 지금 방씹먹는거 같아요 방 지금 개 지금 꼼짝 움직하는거같은아시포 아, 던지면 죽어요 경쟁 중이네 아직도 어딨어? 아 어? 아니다 거와하하 <놀러> 안녕하세요. 네, 초보님. 초보님은 아닌가? 초보님, 내일 하신다는 거 아니야? 었